자, 6-3절 전단에 대한 보의 거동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전단에 대해서 이제 그 전단 응력이, 전단 응력하고 휨응력이 이제 같이 복합으로 작용할 때 주응력이 어떻게 발생되는지 그거를 봤어요. 그래서 주응력이 이제 압축을 받는 방향, 인장을 받는 방향이 위치별로 어떻게 생기는지를 살펴봤는데 이론은 딱 거기까지입니다. 거기까지고 실제로 이 전단 시험을 해서, 전단 실험을 해서 나오는 결과를 봤더니 그거랑 똑같진 않아요. 주응력 방향대로. 그러면은 왜 이제 우리 눈에 보이는 거는 실험을 하게 되면 뭐가 보이냐면 콘크리트는 균열이 보여요. 균열. 그래서 균열이 생기는 형상을 보고, 자, 항상 이렇게 잡아당긴다. 우리 종이를 놓고 이렇게 옆으로 잡아당긴다고 생각해보세요. 이렇게 잡아당기면 종이가 어떻게 찢어져요? 이렇게 찢어지죠. 이렇게 잡아당기면 이렇게 찢어지죠. 그죠? 그 옆으로 잡아당기면, 여기서 이렇게 잡아당기면 이렇게 찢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잡아당긴다. 그럼 균열은 어떻게 생겨야 돼요? 이렇게 찢어져야죠. <laughs> 그죠? 잡아당기는 거와 수직으로 90도가 되는 방향으로 찢어져 줘야 맞다는 겁니다. 근데 균열이 이렇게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우리 이제 주응력을 어쨌든 전단하고 뭐 휨하고 이렇게 같이 작용할 때 주응력의 방향을 봤더니 어떤 위치에서는 이제 이게 뭐 요렇게 돌아간다고 생각을 했을 때 요렇게 돌아가서 요렇게 인장을 받고 요렇게 압축을 받는다. 그러면은 균열이 어떻게 생겨야지 맞는 겁니까? 균열이 바로 인장과 90도, 어떻게 보면 압축이 생기는 방향으로 이렇게 균열이 생긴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균열이 이렇게 생겨야 돼요. 요게 어느 위치냐면 이제 보에서 보면 이쪽 오른쪽 위치가 되겠죠. 오른쪽 위치. 자, 거꾸로 이제 만약에 이렇게 돌아가서 뭐 여기가 인장을 받고 여기가 압축을 받고 이렇게 된다고 하면 균열은 이제 이렇게 생기는 게 맞습니다. 자, 그 가운데 같은 경우는 그대로 있으니까 아니죠. 저기 주응력은 이것도 45도로 돌아가니까 45도로 이렇게 돌아가면 뭐 이렇게 생기면 균열이 이제 이렇게 생겨야 되고. 자, 이렇게 이제 그 주인장 응력을 근거로 해서 균열 생기는 거를 본다고 하면 어쨌든 인장을 받아야 그 인장 파괴의 형태로 나타나는 게 균열이잖아요. 그게 약간 경사져 있으면은 사인장 균열이고 수직으로 있으면은 그게 그냥 100% 휨균열이고 이렇게 보는 건데, 어쨌든 균열이라고 하는 거는 인장 응력을 받아서 생기는 인장 파괴다.
우리 눈에는 바로 이제 그게 보이는 겁니다. 균열의 형태로 파괴가 보여요. 그래서 전단에 대해서도 이제 방향이 있으니까 이 휨 전단의 주응력을 가지고 주인장응력을 근거로 해서 이 사인장 균열이 생길 때에 어쨌든 그 인장 파괴가 되는 거니까 그래서 그 사인장 균열이 생길 때의 하중을 계산을 해볼 수 있죠. 얼마든지 이론적으로 계산할 수 있습니다. 이미 인장 응력을 구하는 식도 알고 있고 주응력 구하는 식이니까 그 F1이 주인장 응력인 거잖아요. F2가 주 압축 응력이 되는 거고, 그래서 F1을 구할 수 있으니까 그거를 근거로 해서 이제 뭐 하중을 구하게 되면 그 사인장 균열이 생길 때에 하중을 계산을 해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계산을 해봤어요. 그렇게 계산을 해보고 실제로 실험을 해봤더니 아, 이게 조금 안 맞아요. 그렇다고 뭐 전혀 안 맞냐? 그건 또 그건 아니고 어떤 경우에는 고값이 잘 맞는데 아, 이게 좀 변수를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어떤 뭐 하중이 어떤 식으로 들어오든 그 다음에 뭐 인장 철근비가 얼만큼 됐든 뭐 이런 거와 상관없이 전부 다 똑같이 그렇게 되는가, 이 변수를 줘서 실험을 해봤더니 실제로 그렇게 계산한 주인장응력으로 균열 하중을 계산한 거하고는 조금 안 맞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대체 이게 왜 그런가 라고 이제 곰곰이 생각을 해봤더니 일단 이론적으로 그렇게 사인장 균열이 생기는 하중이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무시할 수 없는 게 건조 수축에 의한 균열 또는 creep에 의한 균열이잖아요. 그런 그 시간 의존적인 그런 변형들. 그래서 건조 수축 creep에 의한 그런 균열 이런 것도 생길 수 있고 크게 결코 무시할 수 없는 그 수준이고요. 그리고 이 인장 철근 부분 있죠. 인장 철근은 사실은 방향이, 인장 철근 자체는 방향이 전단하고는 다르기 때문에